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10일이고요. 7월 10일 몸무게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103.3kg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10일이고요. 다이어트 10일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뭘 준비했냐면 저번에 먹었던 밥하고 국을 준비했습니다.
204g이고요. 국은 요만큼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604g. 여기 등뼈 있는데 이건 조금 식혔다가 이따가 발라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잘 먹었다. 7월 10일 저녁이고요. 단호박만 간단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214g. 이거 데펴서 먹어도 되는데 그냥 먹어도 맛있고요. 오늘은 나가서 운동을 하고 왔거든요. 근처에 2시간 정도 걸을 수 있는 코스가 있어가지고요. 이제 유튜브 같은 걸 보니까 른당? 렌당인가 른당인가 하는 음식이 있어요. 인도네시아인가 거기 음식인데 약간 우리나라의 갈비찜하고 비슷한 맛이라고 하고요. 뭔가 그거를 한번 되게 먹어보고 싶은 거예요. 약간 카레처럼 조미료하고, 우리 갈비찜은 그냥 물 넣고 끓이는데 거기 갈비찜은 코코넛 밀크라는 거를 넣고서 이제 계속 끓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만드는 갈비찜이 른당입니다. 유튜브에서 그거를 이제 먹는 거를 보니까 뭔가 저도 먹고 싶은 거예요. 오늘 이제 나가서 운동하는 김에 저기 읍내에 나가봤죠. 외국인들이 이렇게 먹는 식자재, 마트 같은 게 있어가지고 거기를 다 뒤져봤는데 그걸 파는 데가 없더라고요. 인터넷에서는 키트 같은 걸 파는데 그 조그만 가루하고 코코넛 밀크 이렇게 두 개 합쳐서 8,000원이더라고요. 일단 배송은 무료 배송이긴 한데 비싸니까. 그리고 고기는 제가 또 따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거의 주인한테도 물어봤는데 잘 모르겠다는 식이고, 이게 뭔가 용기를 내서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조만간 한번 서울에 가가지고 그걸 파는 곳이 있거든요. 포장도 된다고 하니까 그걸 한번 언제 사 먹으러 서울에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제가 대학생 때 도서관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같이 일하던 친구들이 외국 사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인가 자기 집으로 밥을 먹으러 오라는 거예요. 동남아 쪽이었는데 국적은 정확히는 모르겠고, 그래서 갔는데 갈비찜인데 약간 외국 스타일의 갈비찜이고 맛이 좀 계피향이 좀 강한 갈비찜이랄까? 그걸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 그거하고 또 하나가 뭐 있었냐면 카레인데, 그러니까 카레 소스에 끓였는데 등뼈예요. 등뼈. 등뼈 그 뼈가 엄청, 그 살이 엄청 많이 붙은 등뼈. 등뼈 찜하고 그 다음에 그 갈비찜, 그쪽 나라 스타일의 갈비찜을 해서 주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게 아마 른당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찾아봤는데 그게 뭔가 맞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잘 먹었거든요. 그때 언제였더라? 제가 대학교 3학년 때였으니까 그때 이제 그 친구 집에 가서 뭔가 파티를 하나 봐요. 그래서 한 세네 명이서 앉아가지고 그거 먹고 집에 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7월 10일 다이어트 10일차인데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